핑크퐁. 음, 음, 어, 어, 어. <laughs> 구독, 좋아요. 호기. 호기와 낱말놀이.
음, 일을 어쩌지? 어떡한다.
와, 아빠 상어다. 아저씨.
아, 호기구나. 안녕.
어? 어, 무슨 고민이라도 있으세요?
오늘 바다에서 큰 축제가 열린단다. 그래서 새벽까지 맛있는 특제 바다 케이크도 구웠는데.
우와, 맛있겠다. <laughs> 어?
그런데 친구들을 초대하는 걸 깜빡했지 뭐야.
어?
<laughs> 이제 와서 세계 곳곳에 사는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하지?
제가 바다 친구들을 모두 데리고 올게요.
어?
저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빠른 잠수함이 있거든요. 얍!
우와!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오... 잘 부탁해.
<laughs> 오늘은 바다 축제가 열리는 날이래. 얼른 바다에 사는 친구들을 데리고 가자. 바다엔 어떤 친구들이 살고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해. 자. 음. 아. 히후. 큰 돌고래.
Common bottlenose dolphin.
우. <laughs> 음. 자, 여기도. 음. 어, 에. 우와, 등껍질이 멋져. <laughs> 거북이.
Turtle.
아이, 엄청 느려. 등껍질이 너무 무거워서 느린가 봐. <laughs> 우와, 여기 엄청 큰 친구가 있어. 친구들, 나랑 같이 잡아줘. 영자, 영자, 영자. 아. 어, 이건 청고래.
Blue whale.
음, 어, 자, 음, 아. 오징어.
Squid.
음, 자, 음, 어, <laughs> 음? 오잉? 방금 봤던 오징어랑 똑같이 생겼는데? 문어!
Octopus.
<laughs>
어? 으아, 이 검은 물은 뭐야? 으이그.
난 오징어. 머리가 세모 모양이야.
난 문어, 머리가 동그라미지.
흥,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아줄래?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아줄래?
음, 야, 어, 음, 가오리.
Stingray.
그, <laughs> 배에 얼굴이 있어.
이건 얼굴이 아니라 내 콧구멍이야.
아, <laughs> 음, 아, 음, 아야, 집게발에 물렸어.
<laughs>
게.
Crab.
음, 야, 오, 음, 고래상어.
Whale shark.
음, 어, 어, 오, 반짝반짝 작은 별, 바다에서 빛나네. <laughs> 바다에도 내가 좋아하는 별이 있었나? 불가사리.
Starfish.
하나, 둘, 셋, 넷, 다섯. 불가사리 아주머니, 별처럼 아름다워요.
<laughs> 고맙구나.
고맙구나. 음, 자, 어, 어, 음, 어, 와이. 백상아리.
Great white shark.
음, 자, 아, 음, 아, 우와. <laughs>
클리멘 돌고래. Climbing dolphin.
음, 음, 오, 그물이 끊기겠어. 으, 얼른 꺼내자. 아까 본 꽃게처럼 날카로운 집게발이 있네. 어떤 바다 동물일까? 가재.
Lobster.
음, 음. 어? 해파리.
Jellyfish.
어, 음. 어? 설마 용? 음. 풀잎 해룡.
Weedy sea dragon.
맞아, 난 바다에 사는 용 해룡이야. 크앙! 불 대신 물을 뿜지. 부!
아유, 차가워. 자, 아, 오, 어? 망치상어.
Hammerhead shark.
<laughs> 모두 고맙구나.
당신 오늘같이 중요한 날 무슨 실수라도 한 건 아니죠?
응? 아, 아, 아니에요. 그, 그렇지, 호기야.
<laughs> 네, 그럼요. <laughs> 안녕, 친구들. 우리 오늘 배운 단어들을 다시 한번 볼까? 큰 돌고래,
Common bottlenose dolphin.
거북이,
Turtle.
청고래,
Blue whale.
오징어,
Squid.
문어,
Octopus.
가오리,
Stingray.
게,
Crab.
고래상어,
Whale shark.
불가사리,
Starfish.
백상아리,
Great white shark. 클리멘 돌고래. Climbing dolphin.
가재,
Lobster.
해파리,
Jellyfish.
풀잎 해룡,
Weedy sea dragon.
망치상어.
Hammerhead shark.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